역사를 만드는 원동, 역사의 변혁의 주동자들이 경금을 한다면 역사를 만드는, 기획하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임수예요. 어. 그래서 여러분 임수하고 여러분 이제 보세요. 내가 로또에 당첨됐어. 그러면 이 사람은 자랑하겠죠. 죽어도 자랑 안 해요. 여기는요. 모른다고. 근데 이 사람이 당첨돼 자랑을 했어. 이 사람들이 누구한테 뺏길 것 같아요? 임수한테 홀라당 뺏겨요. 왜 그렇게 돼 있어요, 구조가. 어. 그래서 이 속을 알 수 없는 영역들. 근데 역사를 기획하거나 변혁시키기 위해서, 이건 변혁의 주모자들이지만 경금은 역사를 변혁하는 기획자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대단히 이 사람들은 융통성이 있고 아주 저돌적이고 포용력이 강하고, 어. 그래서 반드시 자기가 보세요. 물은 처음부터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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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자기가 가고자 할 때까지 가. 어디까지? 바다까지. 그래서 목표 지향적이에요. 그래서 임수를 놓으면은 가다가 멈추는 경우가 없어요. 딱 임수가 가다 멈추는 경우가 있죠. 언제? 소양강 때문에 갇힐 수 있죠. 소양강 때문에 큰 산에 사력에 감, 감춰지잖아요. 근데 또 장마가 지거나 또 용초가 물이 너무 가물면 어떻게 돼? 확 또 쓸어버리잖아요. 빼내버리잖아요. 이렇듯이 물은 반드시 자기 목적, 목표하는 바가 자, 자기 길로 간다. 반드시 간다. 어. 그래서 여러분 임수는 말이에요. 이제 이걸 우리가 동물로 한번 좀 쓱 볼까요? 임수는 말이에요. 임수는 삼명통에서 보면 추로 이렇게 얘기를 해. 추로라고 얘기하는 것은 가을의 이슬 이런 뜻이에요. 가을의 이슬. 여러분 가을 이슬이 뭐 소용이 있나요? 우리 인체로 보면 맹장이나 저 사랑니처럼 말이죠. 없어도 될 만큼 가을에 무슨 또 이슬까지 내려와, 가을에 무슨 비까지 내려와. 어, 그렇잖아요. 그렇듯이 이 임수를 놓게 되면은요, 물 위에 물을 또 뿌리는 격이야. 아, 물 위에 물을. 그래서 세력을 결집하는데 아주 단연 짱이랍니다. 그래서 임수가 가잖아 있잖아요. 그럼 자기 동료, 자기하고 기가 많아서 계속 끊임없이 모여들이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 우리가 임자 만났네 아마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임수의 제가 요거를 이제 동물로 보면은 제비 요렇게 놨어요. 제비를 놨어. 자, 임수의 한문을 한번 제가 그려볼게요. 보세요. 여기를 한번 보세요. 이렇게 그렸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렸어요. 이렇게. 이게 색깔이 진하진 않지? 뭐 이렇게, 이렇게 그렸어요. 임자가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되죠? 여기 제비라고.
그래서 임수를 놓으면은 스타일리시한 사람이 많아요. 정화를 놓으면 멋쟁이 멋을 추구하는 사람이 많고 세련된 사람이 많고, 임수를 놓으면 어떻다고요? 스타일리시하고 어, 몸매가 잘 받쳐주는 사람들이 많더라는 얘기예요. 제비를 낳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제비는 귀소 본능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사람들도 갑, 목, 양화, 양화처럼 잘 집으로 돌아와서 집을 잘 추스리는 사람들, 가정을 굉장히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 이렇답니다. 음. 근데 이제 여러분 이제 저기 가서 배울 거야. 뭘 배우시냐면 고법에 가서 이 임수는 말이에요. 바다 그 자체예요. 바다. 아주 바다처럼 질풍노도를 다스리는 것. 그래서 그러면 이제 이거, 이거 공부하는데 무슨 뭐 저 그리스 신화까지 나오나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바다는 말이에요. 여기 그리스 신에 보면은 제우스가 제일 상의 신이에요. 그 밑에 바다를 지배하는 것이 포세이돈이야. 이 제우스가 포세이돈한테 두 가지 특명을 줘. 뭘 주냐면 그 탤런트가 뭐냐, 하나는 바다의 파도를 관장하는 것 하나하고 또 하나는 말, 말을 잘 관리할 수 있는 그 관리 능력을 줘. 그러니까 임수는 뭘로 태어났냐면 뭘로? 관리자로 태어났어요. 다시 얘기해서 오너가 아니라 오케이, 씨이오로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임수일주는 대체적으로 불임을 당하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임수일주는 내가 어떤 사업을 한다? 내가 오너가 되겠다. 내가 돈을 보고 앞으로 나가면 대체적으로 망해. 그럼 여러분이 임수일주의 사람들하고의 그 관계를 맺을 때는 어떻게 조심을 하셔야 돼요? 이 사람이 씨이오인가 오너인가를 잘 보셔야 돼. 음. 그래서 임수일주는 대체적으로 태어나기를